마음에 새겨진 새로운 약속. 오늘 함께 나눌 말씀에는 과연 어떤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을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과외 제목과 달달 말씀을 읽어보세요. QR코드를 스캔하여 chant와 함께 달달 말씀을 암송해보면 더욱 좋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약속을 하고 지키지 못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만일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어린이들의 경험을 나누어 보세요. 약속을 어기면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무엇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지키지 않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성경 이야기에서 찾아보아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채 우상을 섬기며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공격을 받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한번 새로운 약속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약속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시고 새로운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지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죠. 물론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맺은 약속을 끝까지 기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언제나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다짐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주신 약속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7절의 말씀과 교재의 초성 힌트를 참고하여 빈칸을 채워보세요. 완성된 문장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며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해 보아요.
복잡한 미로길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쉽게 찾아갈 수 있어요. 길마다 서 있는 표지판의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로 따라가면서 도착지를 찾아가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을 맺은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까지도 사랑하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는 새로운 약속을 주셨다는 것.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과의 약속을 계약서로 남겨볼까요? 총회 교육자원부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도안에 빨대로 테두리를 붙여 액자를 만들어 보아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새긴다는 마음으로 계약서를 작성하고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보관하도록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그에 걸맞는 삶의 모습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하고 적어보세요. 보기에 제시된 실천사항을 골라 적어도 좋아요. 이번 일주일간 적은 것들을 잘 실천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약속의 자녀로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되도록 격려해 주세요.